예, 안녕하세요. 남동구 꿈드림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수학선생님 오일도입니다. 예, 드디어 이제 15강까지 왔는데요. 오늘도 열심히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 타임에 이어서 이제 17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런데 직선 y는 ax 플러스 3의 수직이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직선의 방정식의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우리가 구해야 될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직선에 이렇게 수직으로 각을 이루는 방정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암기를 좀 해야 되는데 어떤 두 직선이 수직일 때 그 두 직선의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는 반드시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건 좀 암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 우리가 구해야 될, 아니, 여기서 기울기가 뭐예요? 1이죠. 그지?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기울기를 여기다 기라고 썼을 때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니까 그럼 그냥 그 기울기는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이고 뒤에 이거 y절편인데 모르잖아, 그지? 그리고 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가 뭘 지나요? 2,1을 지나죠. 지나, 만나, 위에 있어, 해야, 근이야. 이런 얘기 나오면 거의 뭐 하자고 그랬죠? 대입을 하자고 했죠. 대입을 하면 1은 뭐야 이거? 1은 여기다 이제 2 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b니까 2를 1로 이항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플러스 2로 날아가니까 b는 뭐가 돼요? 3, 즉 y는 플러스 3이구나. 이렇게 어렵지 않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 핵심 개념, 어떤 두 직선이 수직, 즉 이렇게 90도로 만나면 그 두 직선의 기울기가 앞에 있는 이 숫자들이잖아요. 이 숫자 여기 앞에. 그죠? 그 숫자끼리 기울기끼리 곱하면 반드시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난다, 만난다, 위에 있다, 해이다, 근이다. 이런 얘기 나오면 뭘 해라? 대입해라. 그렇게 하시면 될 거고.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원의 방정식인데 어려워 보이지만 원의 방정식은 가장 기본형이 뭐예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이다.
근데 보시면 중심이 어떻게 됩니까? 1,2니까 얘는 어디 있어요 원래? 여기 중심이 이렇게 있었지, 그지? 근데 이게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올라간 거니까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X축으로 1만큼 가면 부호 반대로 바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도형이 이동해서요. 마찬가지 y가 y축으로 2만큼 갔으니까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마이너스 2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반지름의 문제인데 반지름이 지금 이거잖아요. 그죠? 맞죠? 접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반지름인데 여기서 여기까지랑 똑같겠지. 맞죠? 근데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1이니까 얘도 뭐가 될까요? 1이겠죠. 그래서 1 이렇게 되겠죠. 몇 번 했냐요? 2번에 있네요. 2번. 어렵지 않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또 원의 방정식인데 두 원, x-6 플러스 y제곱 36을 이걸 뭐로 고쳐야 돼요? 6의 제곱으로 고쳐야 돼요. 그래야 이게 6의 반지름이니까 6의. 한 번 더 y 빼기 a제곱은 16이니까 16을 뭐로 고쳐요? 4의 제곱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서로 외접한대요. 외접하는 게 무슨 말이야? 원이 이렇게 밖에서 띡 만난다는 거지. 그럴 때 양수 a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네요. 그러면 이게 x축으로 6만큼 간 거니까 이게 큰 원이죠. 큰 원. Y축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a만큼 간 거니까 위로 갔잖아. 그지? 이게 작은 거예요. 근데 반지름이 각각 6과 4니까 나와 있네, 여기 6. 그럼 여기도 뭐예요? 여기까지도. 당연히 6이겠죠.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뻗어나가면 길이가 다 똑같잖아. 반지름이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반지름 4니까 여기도 여기까지가 뭐가 되겠어요? 4가 되겠지. 즉, 좀 이쁘게 그리면 여기까지가 6이었죠. 여기는 뭐였어 아까? 6과 4니까 뭐가 됩니까? 10이 되겠죠. 그죠? 여기 100% 90도일 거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를 네모로 놓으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하여 네모 제곱 더하기 6, 6에 36은 100. 그러면 네모 제곱은 36 이하면 빼기 36이니까 64지요. 누구를 제곱해야 64가 나와요? 네모는 8, 8에 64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8이겠죠? 이렇게. 그죠? 근데 문제에서 하필 뭐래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8인 겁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렇게 뭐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다음 페이지. <clears throat> 이번엔 21번인데요. 아, 20번인데요. 자, 보시면 좌표 평면 위의 점, <clears throat> 아이고, 왜 이러냐. 코로나 아닙니다. <laughs> 물 먹어 살에 걸려서 그래요. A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을 X축의 방향으로 5만큼 갔대요. 여기서 이렇게.
그런데 얘는 지금 누가 이동하는 거냐면요, 점이 이동하는 거예요. 점. 아까처럼 그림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점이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x축으로 5만큼 이동했으면 그냥 얘한테 플러스 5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막 원의 방정식 같은 거 할 때 만약에 원의 방정식에서 x축으로 5만큼 가면 x 빼기 5로 바뀌어야 되는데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이 x에다가 더하기 그냥 플러스 5 하는 그대로 가면 돼요. 부호가. 그럼 뭐가 될까요? 여기는 마이너스 3 더하기 5니까 이거 되겠죠? 자, 그리고 이번엔 점 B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만큼 갔구나. 그럼 여기다 뭐 하는 거야? 여기다 더하기 2를 해주면 되겠죠. 이해했습니까? 그럼 여기 뭐가 되겠어요? 2, 마이너스 1 더하기 2니까 1이겠죠. 근데 뭐 하래요? 그를 a, b라 하면 a 플러스 b니까 끝났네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려워 보여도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풀면 충분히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여러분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자, 21번. 직선 y는 3x 플러스 1에 평행하고, 평행 나왔습니다. 그럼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되겠지? 한 번 더 정리를 할게요. 아까는 어떤 직선 여기에 뭐라고 했죠? 수직이라고 했죠, 수직. 그지? 그래서 수직일 때는 그 두 직선의 기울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평행이니까, 평행은 뭐예요? 안 만나잖아, 이렇게. 어떤 두 직선이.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때는 기울기가, 두 직선의 기울기가 같다라는 거지. 이해하셨죠? 어려운 얘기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직선의 방정식에 기울기 나왔으니까 3x 뒤에 몰라. 네모. 뭐 b로 넣어도 상관없어요. 이 뭐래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건데 y절편이 4래요. y절편은 뭐예요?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가 기울기고 여기가 y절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y절편이 4니까 그냥 여기 뭐 하면 돼요? 넣으면 돼요. 즉 y는 3x 플러스 4이다. 아이고 쉽다. 답은 몇 번? 1번입니다. 대단히 어렵지 않았죠. 자, 다음 보시면 더 그림에서 어두운 부분의 영역을 나타낸 것은 이랬네요. 그럼 이 어두운 부분의 영역을 알기 전에 뭐부터 알아야 돼요? 이 직선의 방정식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게요. 직선의 방정식에서 구할 건데 여기 두 개의 점이 보이죠? 일단 쓸게요. 이 점은 몇 콤마 몇이 될까요? 0,4가 되겠죠? 이 점은 뭐가 되겠어요? X축 위의 점이니까 2,0이 되겠죠? 이렇게.
이거 가지고 저번 타임은 아니고 그 전에 했나? 어쨌든 반드시 뭐 할 줄 아셔야 돼요? 기울기 구할 줄 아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할게요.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냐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인데 이게 대단한 게 아니고요. 그냥 x점에서 x점을 뭐 하시면 되냐면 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y의 증가량도 대단한 게 아니에요. 아까 2에서 뺐으니까는 얘가 먼저 시작, 여기서 먼저 시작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0에서 뭐 해요? 4를 빼자는 거지. 그럼 뭐 나와요? 2 빼기 0은 의미가 없으니까 2분의 0 빼기 4니까 그냥 마이너스 4, 즉 약분하면 마이너스 2야. 그럼 y는 기울기가 남았으니까 뒤에다가 네모. B로 해도 상관없어요. 또 얘기하네요. 근데 이 점이 뭐였죠? Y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게 뭐야? Y절편인데 Y절편은 여기랬지. 그럼 식이 완성이 되겠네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역은 만약에 x에다가 0 정도를 넣어볼까요? x에 0? X에 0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0 넣으면 2 나오지. 여기 있지, 그지? 맞아요? 그러면 색칠한 부분이 아니지. 맞잖아. 0, y에 0 넣으면 원래 뭐 나와야 되냐면 그림상에서는 여기까지 나와야 돼, 여기까지. 맞죠, 그지? 그렇기 때문에 y가 더 큰 거지. 왜냐면 0을 넣었을 때 어떤 값이 나온 거잖아. 2가 나온 거잖아, 그지? 근데 실제로는 아니 그 2가 여기 속해 있는데 근데 우리가 구한 건 y란 말이야, 그지? 근데 y가 지금 그림이 여기 있죠. 아니 그림이 색칠한 게 여기 있잖아, 그지? 그래서 y가 여기보다 큰 거예요, 덩어리가. 그래서 가운데 등호 대신 뭐 하면 돼요? Y는 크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해되십니까? 그런데 문제에서 뭐래요? 경계선을 포함했으니까 뭐도 들어가? 같다도 되는 거지. 경계선이 포함 안 돼 있으면요, 여기 동그라미 써있을걸요, 아마 이렇게. 그래서 간단하게 구해봤습니다. 다음 23번 두함수, 아이고, 합성함수 나왔네요. 합성함수는 되게 이것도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그냥 이 순서대로만 가시면 됩니다. F 동글뱅이 G인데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 G가 어디로 들어간다는 거야? F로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누구? G가 F에 어디로 들어가냐면 요 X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합성함수 다예요. 그래서 F 동글뱅이 합성함수 B는 G는 X자리에 누가 들어가요? G가 통째로 들어가요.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1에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게 합성함수 다예요.
그러면 이제 전개하면요. 분배 법칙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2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3이 나올 거고, 그 다음 2x제곱에 2 빼기 3, 아하, 구해낸 거예요. 하필 그때 뭐래요? 1이래요. 뭐 해라? x에 1 넣어라. 여기다가 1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1 넣으면 어떻게 돼요? 1 대입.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1 들어가면 2 곱하기 1의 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맞잖아. 이거 둘이 곱하기로 붙어 있는 거잖아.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 1 제곱하면 뭐야? 1이니까는 뭐가 되겠어요? 그냥 1 곱하기 2가 되겠지. 이렇게 풀었습니다. 합성함수 대단한 거 아닙니다. 선생님 그러면 G 동글뱅이 F도 해주세요. 알았어요. 그러면 이번엔 얘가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괄호 쳐야 되겠지. 큰 게 들어가니까. 그래서 덩어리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X자리에. 나머지 모양은 변하지 않아요. 근데 얘는 완전 제곱식이니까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4x제곱. 앞뒤 곱하기 2지. 완전 제곱식이니까 앞뒤 곱하기 2 하면 마이너스 6 나와요. 그죠? 마이너스 6에 2배 하면 마이너스 12x. 뒤에 거 제곱 뒤에 따라와야지. 정리하자. 9 더하기 1. 예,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합성함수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 문제 24번 역함수에다가 0을 넣으라고 합니다. 역함수도 단순하죠. 이 식은 원래 뭐였죠? Fx 대신에 y가 들어가면 이렇게 될 거야. 역함수는 뭐라 그랬지? X자리와 y자리를 바꿔 쓰자 그랬지. 이렇게. 이게 다예요, 역함수는. 그리고 뭐가 보기 좋아? y는이 보기 좋으니까 마이너스를 이항하면 x 플러스 2는 y, 즉 더 보기 좋게 이렇게 해놓고 뭐 하라는 거야? 이 x에다가 0 넣으라는 거예요. 이게 다예요. 답지 보시면 두 개 보시면 여기 답지 보시면 되게 어렵게 풀었어요. 예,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x랑 y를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마음이 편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좀 제 동영상을 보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거죠. 왜냐면 만약에 내가 여러분들 뭐 나라고 할게요. 내가 만약에 24번을 풀라고 봤는데 모르겠어. 모르겠네. 한번 봐볼까? 답지를 봐볼까? 봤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뭔 얘기예요 이게? 맞잖아요. 이해가 뭐 물론 되겠지만 이 설명이 쉬운지 아니면 좀 전에 선생님이 푼 게 쉬운지 한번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한다가 아니라 이렇게 옆에 붙어서 누군가 풀어준 사람이 있을 때 공부가 더 편하다는 거예요. 제 말은.
혼자서 집이나 도서관에서 이렇게 혼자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특히 수학 공부는. 제가 뭐 다른 과목을 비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영어 뭐는 단어 열심히 외우고 뭐 문법 열심히 외우면 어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어요. 혼자 해도. 근데 수학은 이 풀이들 봐도 그렇고 저번에 제가 뭐 이것저것 개념 나왔을 때 막 안 보고 다 넘어갔잖아. 그걸 혼자 일일이 다 봐서 이해해야 되는데 그거 이해됩니까? 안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최대한 절 활용해서 절 이용해 먹으라는 거죠, 한마디로. 예, 그래서 옆에 제가 있을 때, 수업할 때 몇 번이고 돌려보면서 이해를 하시는 게 여러분 공부하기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검정고시를 통과할 수 있는, 패스할 수 있는 훨씬 쉬운 방법이라는 거죠. 예, 절 많이 이용해 먹으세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25번 정의역이 이랬죠. 정의역 뭐라 그랬죠? 선택 x값들, 선택받은 x값인데 어디서 어디까지래요? 여기까지래. X니까 여기까지겠지. 그림 보세요. 근데 x에 1 들어가면 여기, 그치? 즉 1,1인 거지. X에 2 들어가면 우와 날아가서 어떻게 돼요? 2,7까지. 1대 이런 놈이 있는데 좀 더 읽어볼게요. Y는 2x 제곱 빼기 1의 최대값이에요. 그러면 1 넣었을 때 최대값이 나오겠니? 그림상으로 2 넣었을 때 최대값이 나오겠니? 2겠죠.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최대값은 뭐가 돼요? 7입니다. 끝이에요. 최소값도 있네요. 그럼 최소값은 1 넣었을 때 1이니까 이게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small m, 이게 large m이 되겠지. 근데 둘이 뭐 하래? 더하래. 7 더하기 1이니까 뭐가 되겠어요? 8이 되겠죠. 왔다, 쉽다. 그죠? 그럼 좀 더 여기서 응용을 좀 더 해볼까요? 응용? 문제가 이렇게만 나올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plan B 문제가 아무 밑둑, 이번에는 정의역을 마이너스 한 1? 그래. X bar 정의역이 마이너스 1, x 2일 때 이렇게 한번 유형을 바꿔볼게요. 이럴 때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또 m과 small m으로 했을 때 그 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그럼 정의역이 마이너스 1부터니까 어디부터일까요? 여기부터겠죠, 여기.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는 굳이 우리가 생각을 깊게 안 하더라도 얘가 이렇게 반 접으면 그대로 접히는 애기 때문에 1 넣었을 때 1 나오면 마이너스 1 넣어도 뭐 나와야 돼요? 1 나와야 돼요.
그죠? 당연한 얘기죠, 이거는. 그지? 그리고 2까지니까 또 2 넣으면 뭐 나와야 돼요? 7 나와야 돼요. 그래서 최대값은 알 것 같아. 2 넣으면 최대값이 7이야. 얘들아, 그지? 그런데 여기서 최소값은 뭐 마이너스 1 넣으면 1인가? 아니에요. 이 그림의 모양을 보세요. 모양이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1로 정해졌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씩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이 아니라는 거죠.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더 낮은 부분이 존재하잖아, 그림상에서. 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최소값은 1이 아니라 어디에요? 여기 마이너스 1잖아요. 그래서 small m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예요. 볼 줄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좌표를 구해놓고 막 최대 최소가 아니라 그림을 보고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는 건데, 그 생각을 하자는 게 대단히 어려운 생각이 아닌 거죠. 그림 봐봐. 그림의 모양이 이렇게 가니까 더 작은 부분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굳이 찾자면 뭐야? 좌표를 찾자면 0, 마이너스 1인 거지. 그죠? 그래서 최대값은 변하지 않겠죠. 제일 높은 게 여기니까. 해서 뭐가 된다? 6이 된다. 이렇게. 그래서 한번 제가 plan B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엔 뭐냐면 유리함수인데요. 유리함수. 이렇게 두 개의 곡선으로 나오는 유리함수는 y는 원래 뭐였다? X분의 a였다는 거예요. X분의 a였다. 그런데 문제에서 1을 줬죠? 아, 근데 이 a가 같은 게 아닙니다. 아이고, a가 있네. K로 놓을게요. K. 기본형 말하는 거예요. 기본형 K. 그래서 얘는 원래 어떤 모양이냐면 이 0을 센터로 요런 모양인데, 요런 모양인데, 요런 모양인데, 지금 보시면 1,2만큼 뭐 한 거예요? 이렇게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간 거예요. 아이고, 1만큼이 아니라 이만큼, 아이고, 1만큼이 아니라 y축으로 지금 이만큼 간 거지? 그런데 제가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렸지만은 그 원 같은 도형 이동할 때는 부호가 반대로 들어간다 그랬죠? 근데 얘도 보시면 따지고 보면 그림이니까 얘도 뭐예요? 도형이기 때문에 요 x자리에 x 플러스 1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y는 x 마이너스 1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셨죠? 그리고 요 뒤에는 뭐냐면 이거 y절편이었잖아. 아까 y는 뭐 x 플러스 여기였잖아. 그지? Y절편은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대로 숫자가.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래서 요 자리에 플러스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플러스 이만큼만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원의 방정식이랑 틀려요. 원의 방정식은 x축, y축으로 이동할 때 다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고요. 요렇게 뒤에 상수로 그냥 떨어지는 애들은 뭐야? 부호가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직선, 아이고, 일단 식 완성할까? 그런데 여기에 1이 들어있으니까 k도 뭐겠어요? 1이겠지. 이렇게 1 이렇게.
즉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A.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B. 그래서 A는 1이고 B는 2다. 구했죠? 자, 정리를 좀 더 하자면 직선의 방정식. 아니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더 헷갈릴 거야. 이것도 그대로 갈게요. FM대로. 알았어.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거, 예, 이거 잊으세요. 잊으세요. 예. FM대로 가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이렇게 풀면 외우는 게 여러분들이 한 개가 더 추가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아예 하나로, 문제풀이법을 하나로 그냥 묶어버릴게요. 자, 처음부터 할게요. 아까 원의 방정식 같은 거 원래 뭐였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어의 제곱인데 이거 써먹을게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X축으로 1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 y축으로 2만큼 갔으니까 y 마이너스 2의 제곱, 반지름 아직 안 줬으니까 냅둘게요. 이렇게 표기를 할 거고, 다시 지금 이거 뭐였죠? 이거 유리함수인데 분수함수라고 합니다. 유리함수인데 기본형은 원래 뭐였죠? Y는 x분의 k인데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갔기 때문에 x 대신 뭐가 들어가요? x-1, k 몰라 아직. 물론 알지. 줬잖아, 그지? 그리고 y 대신 뭐가 들어가요? 이것처럼 y-2가 들어갑니다. 예, 이게 낫네요. 예, 여러모로 이게 낫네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항상 y는으로 둬야 보기 편하잖아, 그지? 그래서 2가 2항이 되면 1분의 문제에서 1 줬기 때문에 k 대신 1 들어가고 플러스 2까지. 예, 이렇게 할게요. 못을 받겠습니다. 예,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식을 구했고 어쨌든 A랑 B는 변함이 없겠죠? 그래서 1인데 선생님 근데 저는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이런 분들 은근 있어요. 자, 보세요. 마이너스 1, 우리가 풀어야 될 마이너스 A예요. 그냥 얘를 그냥 끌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자리에 있는 아이만. 맞잖아. X 옆에 마이너스 1 있잖아, 그지? 여기는 X 옆에 마이너스 A 있잖아, 얘들아, 그지? 그래서 끌어놓고 당연히 같겠죠? 근데 양변에 뭐 곱해요? 마이너스 1 곱하면 A는 1 해서 마이너스 1, 아니 해서 1이 나온 겁니다. 이해되셨죠? 지금 최대한 단순하게 풀려고 선생님이 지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정도만 따라올 줄 알아도 문제 다 건집니다. 왜냐면 더 이상 깊게 안 나올 거예요. Thank you지. 자, 그 다음 밑에 볼게요. 자, 무리함수인데요. 무리함수는 얘는 원래 모형이 뭐였냐면 안에가 4였으니까 y는 뭐였을까? 루트 4x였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지금 보시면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갖고 그림상 원래 이거였어요. 가운데 이렇게 지나는 거였어요. 원점. 그리고 y축으로 어떻게 지났어요? 축으로 몇만큼 지났어요? 4만큼 지났죠. 그러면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풀게요. Y만큼 4만큼 갔으니까 y에 마이너스 대신 넣어주시고, 그리고 지금 4x인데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갔으니까 어떻게 할까? 루트에 4의 부호 반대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해했죠? 그래서 또 어떻게 해야 돼? y는 꼴로 해야 멋있으니까 루트 4의 x 플러스 1에 아까 마이너스 4 했던 걸로 뭐 했어요? 이항시킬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똑같기 때문에 4가 그냥 뭐가 됩니까? K가 됩니다. 풀었죠? 이해하셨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요 한번 쫙 보여드리면, 네, 싹 보여드리면 어쨌든 원의 방정식은 동그란 모양이고 유리함수는 두 개의 곡선이고 무리함수는 뭐 이렇게 쭉 뻗어나는 모양인데, 어쨌든 이동을 할 때 x축으로 이동을 하든 y축으로 이동을 하든 이동한 만큼의 부호 반대를 넣자는 거예요. 되게 단순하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연습 몇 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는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도형의 이동만 빠삭하게 꿰고 있으면 이런 문제가 하나씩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다 우리가 통과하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일단 한 5분 남았으니까 하나 정도만 더 하고 잠깐 쉬었다 갈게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2고 중심각이 4분의 8이래요. 이것도 마찬가지 두 가지 버전으로 풀어볼게요. 두 가지 버전. 우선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방법인데요. 부채꼴의 넓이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호니까 어디냐? 호니까 호의 길이는 두 가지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파이는 그냥 원주고요. 원주율이고 이게 반지름인데 이거. 근데 중심각을 360분의 중심각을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죠. 그래서 이렇게 못 푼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고딩 때 방법 호의 길이 똑같아요. 얘는 뭐냐면 r 곱하기 세타인데 얘를 세타라고 읽어요. 세타. 근데 그 세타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준 거예요. 이렇게. 이걸 세타라 그래.
그래서 이거는 못 푸니까 이거 가지고 풀면 반지름 곱하기 세타 뭐였죠? 4분의 파이 끝이에요. 약분하면 어떻게 되죠? 2분의 파이. 그래서 지금 부채꼴의 호 구하는 방법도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선생님, 그럼 만약에 반지름이 3이고 중심각이 120도일 때는 어떻게 구해요? 라고? 의 호. 얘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2 파이 r 360분의 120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문제 약간 틀었어요. 예를 든 거지 선생님이. 얘는 어떻게 돼요? 2, 3은 6파이. 맞죠? 곱하기 360분의 120이니까 3분의 1이죠? 3분의 1 약분 또 되죠? 3, 2는 6이니까 2파이까지 이렇게. 그래서 호의 길이도 이제 구하는 법 두 가지 배웠으니까 다음에 문제 나오면 좀 써먹었으면 좋겠네요. 자, 잠깐 쉬었다 할게요.